누워서 가는 백 돌핀킥, 일명 바사로킥은 고통스럽습니다. 앞으로 가는 돌핀킥보다 세 배는 더 힘든데요. 콧바람 안 나오는 순간 맵고 따갑고 당장 집에 가고 싶습니다. 거기다 내가 똑바로 가고 있는지 지금 영상을 봐야 확인할 수가 있었죠. 누워서 물속에 있으면 우주 공간과 같아 내 몸 가누기가 너무 힘들어요. 진짜 집에 가야 할까요? 아닙니다. 처음부터 물속에서 시작하면 누구나 물 고문이죠. 일단 물 밖에 나와 백 돌핀킥 연습을 충분히 해봅시다. 단순히 무릎만 접었다 폈다 하면요, 추진력은 떨어지고 무릎 연골만 아픕니다. 발목, 무릎, 고관절, 엉덩이, 허리까지 모두 합세하여 사정없이 웨이브를 시도해야 되겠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드물며 누구나 집에 갈까 한 번씩 고민합니다. 어렵게 연습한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아 향후 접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웨이브 편식하지 말고 앞뒤, 옆 모두 연습해보자.